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예배를 통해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자리에 성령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서 지친 마음과 상처받은 영혼들을 우리 주님의 사랑과 위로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부르는 이 모든 찬양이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순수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하는 우리의 목소리와 마음을 주님께서 사용하셔서 이 예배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샬롬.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함께 예배드려 행복합니다. 예. 비가 또 엄청 왔었는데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엄청 또 더워졌어요. 다들 평안하시죠? 예. 얼굴 보니까 평안하신 것 같아요. 예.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찬송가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찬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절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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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무너지는 우리들은 유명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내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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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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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할렐루야. 네. 우리 다음 찬양 찬송가 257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께 마찬가지로 신나게 박수 치시면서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근심을 그치고 지극히 황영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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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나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아멘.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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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속죄함 속죄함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다함 얻음을 확실히 믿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두 행복한 삶을 위해서 우리 다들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맞죠? 예. 하지만 이런 세상의 그런 조건들이 결코 진정한 행복으로 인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진정한 행복은 우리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성경민 집사님의 행복이라는 찬양을 드릴 텐데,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을 깊이 느끼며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